안녕하세요. 라비앙 성형외과 원장 문정환입니다. 오늘은 심부볼에 대해 오해와 진실을 짧고 쉽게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심부볼은 관자 상부부터 양쪽 광대 아치의 밑부분을 통과해 입술 꼬리 쪽까지 내려오는 크고 긴 지방 덩어리를 말합니다. 심부볼은 교근이라고 하는 근육과 턱뼈 사이에 쌓여있는 좀 특이한 지방입니다. 심부볼은 계란 노른자처럼 한 덩어리의 지방이어서 흡입으로는 제거되지 않습니다. 입안으로 작은 절개를 통해 지방을 꺼내어 뺨이 작아지도록 하는 수술이 심부볼 수술입니다. 가만히 있어도 입 양쪽으로 사탕 문 것처럼 불룩하게 튀어나오거나 다른 곳은 말랐는데 유독 볼에만 살이 있는 경우, 그리고 식사 시 안쪽 볼살을 자주 깨무는 등 입가와 볼 위치에 지방이 많아 고민이 될 때 심부볼 지방 제거 수술을 통해 개선이 가능합니다. 심부볼 수술은 양날의 검입니다. 광대 아래쪽의 뺨의 볼륨이 줄어들면 좋아하는 분도 계시지만 옆광대가 큰 분은 볼이 파여 보이고 광대가 부각되어 보여 퀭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뺨의 볼륨이 크고 무거워 보이는 분들께는 추천을 드리지만 반대의 경우에는 수술 전 상담을 통해 충분히 고려하고 결정하셔야 됩니다. 입안으로 작은 절개를 내어서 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치과에서 하는 치아 발치 정도의 붓기와 통증이 있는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당일 상담과 수술이 진행될 만큼 비교적 간단한 수술입니다. 약 10분에서 15분 정도 되면 끝나는 수술이고 저희 병원에서는 자주 하고 있는 수술입니다. 성형은 대부분 미용 목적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심부볼 수술 역시 미용 수술이며 병원에 따라 추천을 하기도 추천을 하지 않기도 합니다. 하지만 적당한 심부볼 지방 제거는 크게 위험하거나 볼처짐 현상이 심하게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당연히 심부볼 속 지방을 적당히 제거하기 때문에 볼이 살짝 들어가 보일 수밖에 없지만 뼈를 깎는 수술이 아니다 보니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간단한 수술입니다. 볼살이 많이 없거나 마른 분들에게는 추천드리진 않지만 앞에서 언급드린 것처럼 볼살이 많아 불룩하게 튀어나오거나 식사 시 안쪽 볼살을 자주 깨무는 경우 심부볼 수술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심부볼 수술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어떤 수술이든 전문의와 상담 후 결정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이나 병원으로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라비앙 성형외과 문정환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